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도 경기도 사회복지직 공무원 시험에 최종 합격한 휴먼사회복지학 어대훈 선생님의 제자 정지은입니다. 합격수기 읽어드림을 통해 여러 선배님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나에게도 그런 기회가 생긴다면 좋겠다 마음속으로 생각했는데 실제로 이루어지다니 꿈만 같고 설렙니다. 오늘은 제가 선생님을 대신해서 제이십이 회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시험에 합격하신 이영규 님의 합격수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영규님은 오십 대 중반에 일 급 국가시험을 보셨는데요. 총점 백육십이 점이라는 정말 높은 점수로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이십삼 점으로 가장 잘 보셨고, 그 다음으로 지역사회복지론은 이십이 점, 사회복지실천론과 실천기술론은 각각 이십일 점, 그리고 사회복지법제론은 이십 점으로 대부분의 과목들이 이십 점 이상의 고득점을 받으셨습니다. 그럼 이영규 님의 합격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후 육백사십구 개월 된 오 학년의 아가입니다. 큐넷을 열어보니 다행히 합격 예정이라는 문구가 파란색으로 선명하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를 어쌤의 얼굴과 목소리로 하루하루를 채우느라 매우 고통스러웠습니다. 정말 보기도 듣기도 싫었거든요. 죄송합니다. 그만큼 공부하는 것이 어려웠고 거의 이십오 년 만에 책을 보는 것이라 잘 외워지지도 않았기에 더욱 그러했습니다. 저는 타전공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에 학점은행으로 이 급 자격을 획득하였고 어쌤 덕택에 일 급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일 급을 준비하는 것이 매우 오랜만에 하는 시험 공부였기에 내적 갈등과 불안감이 많았었는데 어쌤의 학습 방법과 조언에 따라 이론부터 차근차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워낙 시각적인 선호 감각 유형이라 쌤이 강조하신 듣기로의 습성 변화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쌤의 말씀을 믿고 다음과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첫 이론 수업 일 점 삼 배속 듣기, 주중에는 교재 정독하기, 이론 수업이 끝난 후 이론 강의를 다시 일 강부터 팔십삼 강까지 듣기로 반복을 하였습니다. 일 점 오 배속 듣기, 일 점 팔 배속 듣기, 이 배속 듣기, 이 점 삼 배속 듣기, 이 점 오 배속 듣기, 이 점 팔 배속 듣기. 핵심 기출은 문제를 풀어본 후 일 점 칠 배속으로 듣고 오답만 다시 한번 풀어보기. 핵심 요약은 일 점 팔 배속으로 듣고 다시 이 점 오 배속으로 한 번 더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쌤의 최종 모의고사에서는 백오십일 점을, 본 시험에서는 백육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목표를 수행하는 기간은 매우 길고 지난한 시간들이었지만 그 시간들이 지나고 나니 찰나같이 느껴지네요. 저는 인행사에서 배운 인간 발달 과정 중 이제 중년의 전환기에 있습니다. 일 급 수험 생활은 예선전이고 이제 본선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네요. 덕분에 제 교육은 찰지게 잘 이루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혹시 부산에도 제자 모임을 열어주신다면 꼭 참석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합격 수기를 올려주신 이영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득점으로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에 합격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괴로웠던 시기를 잘 이겨내시고 예선전을 무난히 마치셨네요. 새로 시작할 본선 무대는 온전한 주인공으로 멋지게 누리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어대훈 선생님과 함께 사회복지학을 공부하는 것은 탁월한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수험생 여러분, 선생님이 이끌어주시는 대로 선생님과 함께 시험날까지 뒤돌아보지 마시고 쭉 달려가시며 목표하신 바를 한 번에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멋진 어른의 본보기를 보여주시는 어대훈 선생님, 존경하고 늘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모두 파이팅!